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남자입니다. 취미로 주짓수를 배우고 있습니다. 주짓수를 선택한 이유는 딱히 없습니다. 뭔가 운동을 해야겠다 싶었는데 학교 근처에 학원이 보이더군요. 그리고 격투기 영상에서 많이 접한 이름이었죠. 그래서 약간은 호기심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으로 조금 찾아보았죠. 전화로 상담을 먼저 신청했습니다. 가격이랑 수업 스케줄 등을 물어보았지요. 그런데 체험 수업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체험이나 해보자 싶어서 찾아갔죠. 남자 관장님이 계셨고 코치님 몇 분이 있었습니다. 배우는 사람들도 제법 많이 있었죠. 체험 수업 왔다고 하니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체험은 여자 코치님이 맡아주시더군요. 보기에는 운동하는 사람 맞나 싶은 사람이었습니다. 제법 탄탄한 몸매기는 했지만 코치라고 보기에는 예쁘고 가녀린 느낌이었습니다. 미인계로 회원을 유치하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인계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녀의 유혹에 등록을 안 할 수 없는 분위기였죠. 기초훈련부터 몇 가지 기술 체험도 했습니다. 여자가 제 몸을 감싸니 조금 이상했습니다. 특정 부위가 닿는 것도 신경이 쓰였죠. 상대가 여자다 보니 괜히 신경이 쓰인 것이었죠. 하지만 쓸데없는 여유였지요. 한번 잡히니 몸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어디 한 군데 부러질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신체 접촉은 신경도 안 쓰였지요. 코치님은 이런저런 기술을 시연해 주셨습니다. 매트 위를 정신없이 굴렀던 것 같습니다. 그리 큰 체구도 아닌데 힘도 엄청나더군요. 예쁘장한 얼굴로 기술을 걸면서 웃으시더군요. 정말 그때는 숨이 막혀 죽는 줄 알았습니다. 주짓수가 생각보다 운동량이 엄청나더군요. 기술을 당하니 정신이 하나도 없더군요. 그 와중에 살겠다고 발버둥을 치기도 했지요. 그때는 남자의 자존심이고 뭐고 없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발버둥 치다 보니 칭찬도 하시더군요. 처음부터 이렇게 저항하는 게 쉽지 않다고 하셨죠. 제게 재능이 있다는 소리로 들렸습니다. 코치님께 정신없이 칭찬도 받고 하다 보니 어느새 입회원서를 쓰고 결제도 하게 되었죠. 다음 날부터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관장님의 지도 아래 열심히 기초훈련부터 진행했습니다. 어제 당해봤던 기술들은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준비운동과 자세훈련만 해도 힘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정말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 다른 회원들과도 하나씩 기술을 배웠습니다. 제가 당했던 코치님도 자주 저를 봐주셨습니다. 기본적인 손기술들을 많이 알려주시더군요. 직접 상대해보니 악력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코치님은 예쁘장한 외모를 가진 분이었습니다. 매트 위에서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었죠. 매번 저는 그녀의 시범 상대가 되었습니다. 성인부에서 제일 어려서 그런 것 같았죠. 그녀는 제게 힘을 빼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고는 그대로 기술을 선보였지요. 가끔은 오기가 생겨서 대항도 해봤습니다. 그럴 때면 그녀는 더욱 적극적으로 저를 눕혔죠. 자연스럽게 코치님과 육체의 대화가 많아졌습니다. 그 뒤로도 시범을 보일 때면 그녀가 저를 찾았죠. 그리고 저는 열심히 그녀를 상대했습니다. 수시로 목이 졸리고 팔이 꺾였죠. 가끔은 힘으로 저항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것도 잠시였습니다. 확실히 기술로 제압을 당하니 방법이 없더군요. 하지만 점점 당하는 것도 익숙해졌습니다. 어느 시점에 기술이 들어올지 알고 있었고 고통이 어느 정도인지도 알고 있었죠. 그러자 조금씩 당하면서도 정신을 유지했지요. 그제야 그녀의 몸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끔은 그녀의 가슴에 얼굴을 묻기도 했지요. 하지만 여자로 느끼기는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코치님과 친해졌습니다. 물론 다른 코치님들과도 많이 친해진 상태였지요. 가끔은 제가 체육관 직원처럼 보일 때도 있었습니다. 시간이 맞으면 코치님들과 함께 회식도 할 정도였지요. 그러면서 코치님과 대화도 많아졌습니다. 코치님은 알고 보니 유도선수 출신이더군요. 유도선수로 체대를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 주짓수로 전향한 케이스였고요. 저보다 다섯 살 정도 많은 나이였고 남자친구가 있다고 했습니다. 코치님과는 그런 대화도 할 정도로 가까워졌지요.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사고가 있었습니다. 코치님과 훈련을 하다 손을 잘못 짚었습니다. 그때 인대에 약간의 손상이 왔지요. 코치님은 엄청 미안해하셨습니다. 코치님 잘못도 아닌데 굉장히 미안해하셨습니다. 병원에서도 심하지 않다고 했는데 말이죠. 코치님은 밥이라도 사겠다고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치님과 만나서 검사 결과도 이야기했습니다. 코치님은 다행이라며 안심을 하셨지요. 그런데 코치님의 표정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지요. 코치님은 머뭇거리다가 입을 열었지요. 사실은 남자친구와 헤어졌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자기가 더 집중을 못한 것 같다고 말이죠. 제 부상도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코치님은 그래서 많이 미안해하셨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와 헤어졌다니 제가 더 미안하더군요. 우리는 저녁도 먹고 술도 함께 마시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항상 저보다 더 강했던 코치님이 눈물도 흘리시더군요. 그러고는 곧 기억에서 지우라고 협박도 하셨죠. 무섭기도 하지만 귀여운 분이었습니다.
저는 일주일가량 휴식을 하고 체육관을 나갔습니다. 그때부터 코치님과 많이 가까워진 느낌이었습니다. 뭔가 각별한 사이 같다고나 할까요? 코치님도 각별한 만큼 마음껏 저를 가지고 놀았죠. 저도 빠져나가려 안간힘을 썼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러다 코치님의 몸을 이리저리 만지기도 했습니다. 고의는 아니지만 격렬하게 저항을 하다 보니 코치님의 가슴을 만지는 일도 흔했습니다. 물론 탄탄한 근육질에 감탄을 할 뿐이었습니다. 한 번은 정말로 코치님의 가랑이를 손으로 잡았습니다. 방어를 하다가 사타구니 쪽을 손으로 움켜쥐어버린 것이었죠. 코치님도 눈을 가끔 흘기긴 하셨지만 그것뿐이었죠. 저도 손으로 그 부위를 잡고는 엄청 놀랐습니다. 하지만 긴장을 하니 더 실수를 하게 되더군요. 사타구니를 피하다가 그만 가슴을 움켜쥐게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너무 당황했지만 이미 자세는 엉망이 되었습니다. 코치님이 자연스럽게 넘기긴 했지만 당황한 기색이 엿보였죠. 여자 몸을 그렇게 노골적으로 움켜쥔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코치님도 차마 그 부위 때문에 뭐라고 하지도 못했죠. 저는 조용히 체육관을 나오면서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넘어갈 코치님이 아니었죠. 바로 톡이 날아오더군요. 그리고 잔소리와 함께 고기나 사라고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녁에 다시 체육관에 갔습니다. 관장님은 이미 퇴근을 하셨고 다른 코치 두 분과 청소를 하고 계셨습니다. 저도 같이 청소를 도와드렸습니다. 다른 코치님들이 먼저 퇴근을 하셨고 저는 코치님과 함께 근처 고깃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잔소리를 한참 들었습니다. 담담하게 넘어갔지만 엄청 놀랐다고 하셨죠. 상남자 같은 느낌인데 여자는 여자구나 싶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주의하겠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그 뒤로도 훈련 중 자연스러운 터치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점점 고급 기술을 익히기 시작했죠. 자연스럽게 우리는 몸을 맞대고 뒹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코치님도 화를 내기보다는 쑥스러워하고 말았죠. 그럴 때면 조금 귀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곧 저는 코치님의 조르기에 응징을 당했죠. 그러다 한 번은 아침 일찍 체육관을 찾게 되었습니다. 코치님이 출근하는 시간에 같이 출근을 했지요. 체육관에는 우리 둘밖에 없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저는 기술에 대해 물어보았고 텅 빈 체육관에서 우리 둘이 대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배운 기술을 코치님을 상대로 펼쳐봤습니다. 그런데 자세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코치님이 다리를 벌린 채 저를 잡고 있었고 저는 그 위에 올라탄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성관계를 하는 것 같은 자세였죠. 그 순간 우리는 눈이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대로 코치님의 입술에 키스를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훈련을 함께 하면서 운동하는 그녀의 모습이 멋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녀의 탄탄한 근육들도 매력이 있었죠. 예쁜 옷 입고 화장 진하게 한 여자보다 도복을 입고 땀 흘리는 그녀의 모습이 더욱 예뻤습니다. 그런 감정들이 터져나오면서 키스를 해버린 것이죠. 그런데 코치님이 저를 밀어내지 않았습니다. 조금 놀라신 것 같기는 했지만 거부는 아니었습니다. 그녀도 저랑 같은 마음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분명 서로가 실수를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매트 위에서 한동안 키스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른 코치님이 출근을 했지요. 그 순간 코치님이 제 목을 휘어감더군요. 저는 그대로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었습니다. 결국 그녀에게 탭을 치게 되었죠. 다행히 다른 코치님은 의심 없이 넘어갔습니다. 우리도 별다른 진전 없이 그대로 떨어졌지요. 저는 정신없이 운동을 하다가 집으로 갔습니다. 하루 종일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그동안 약간은 썸을 타는 느낌이었는데 오늘 썸타기에 종지부를 찍고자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코치님에게 찾아갔습니다. 코치님도 예상을 했는지 홀로 체육관에 남았더군요. 이미 뭔가 예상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았죠. 저는 코치님에게 고백을 했습니다. 다행히 코치님도 고개를 끄덕여 주셨습니다. 저는 또 용기를 내서 키스를 했습니다. 코치님과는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는데 체육관에서 함께 땀 흘리며 운동을 했고 가끔은 침대 위에서도 함께 땀 흘리며 운동을 했습니다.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지 조이는 힘이 엄청났죠. 그녀는 나이는 많지만 체력은 저보다 좋았습니다. 운동으로 다져진 그녀의 엄청난 매력을 느낄 수 있었죠. 근육질의 여성이 가질 수 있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대련할 때 느끼던 강력한 압박감이 쾌감이 되었죠. 그녀의 허벅지와 골반에 기운이 모두 빠질 지경이었죠. 공통의 관심사가 있으니 침대 생활도 즐거웠습니다. 사랑을 나누다 주짓수 기술도 응용해보곤 했습니다. 그대로 다소 민망한 자세로 사랑을 나누기도 했죠. 가끔은 제가 그녀에게 주짓수 기술을 걸어보았습니다. 그녀는 사랑을 나누다가도 바로 반격을 하더군요. 역시 기술로는 제가 이길 수가 없었죠. 그래도 침대에서는 완벽하게 그녀를 제압하곤 했지요. 그때마다 그녀는 아주 까무러치며 좋아합니다. 운동하는 여친이라 조금 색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예쁜 옷을 입고 예쁘게 꾸민 여자도 좋겠지만 운동 많이 한 여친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습니다. 지금은 그런 여친에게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